저 자리 바꿔주세요. 아, 진짜.
왜요, 왜요, 왜요?
일단 여러분 오늘 재밌으셨나요? 정말로요? 어떻게 시간 여행 우리랑 같이 한 기분 들었나요? 아우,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공연을 잘 이해하신 겁니다. 다행이네요. 사실 이 콘서트 자체가 콘서트의 의미도 크지만 결과적으로는 Go Back to the Future라는 정규 5집 앨범 활동의 시작인데요. 이 시작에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나도 재밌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잘 즐겨주셔서 저희도 열심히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남은 활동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남은 활동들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앞으로 남은 이틀 남았잖아요. 이틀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봅시다. 알겠죠? 여러분 행복하세요. 저도 행복할게요. 아무튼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이상 제로였습니다. 오늘 재밌으셨나요? 또 금요일이잖아요. 내일 주말이잖아요. 주말 좋은 기분으로 주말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사실 지금 엔딩 멘트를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의 막차 시간을 위해서 제가 조금 빨리 해야 되는데요. 아니, 여러분이 집을 가야 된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집을 못 간다고 버스가 없어진대요, 여러분들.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가 됐든 괜찮아, 괜찮아. 네, 저는 괜찮아요. 저는 괜찮아요. 미안합니다. 아무튼 오늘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는데 사실 이 순간 이 자리, 이 공간 안에 우리가 함께 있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쉬운 일도 아니고 당연한 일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당연하지 않은 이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연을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너무 큰 행복이라는 걸 말해주고 싶었어요. 여러분 정말 오늘 공연 같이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콘서트를 마치면 이제 곧 활동이 시작이니까 저희의 활동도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행복하세요.
여러분, 좋은 거 알려줄까요? 내일 일요일이다. 하루 더 남았다. 쉬는 날. 일요일 남은 거 축하하고요. 오늘 재밌게 다 잘 즐기셨나요? 사실 아쉽지만 오늘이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래도 아까 재민이가 얘기한 것처럼 이 아쉬움이 그나마 활동 시작을 한다는 것 때문에 조금 아쉬움이 좀 없어지는 것 같은데, 그만큼 앞으로 있을 활동 너무너무 저도 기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같이 좋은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사실 이번 콘서트가 어떻게 보면 첫 번째 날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번 앨범 모든 프로젝트의 시작이라고 했었는데, 이 프로젝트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 A&R팀, 비주얼팀 등등 네오센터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참 여러분들이 그 말을 되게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이번 앨범 뮤비 나올 때부터 드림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컨셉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었고요. 그래서 더 그 힘을 받아서 활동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열심히 활동을 해서 또 좋은 추억 만들기로 하고, 그리고 비욘드로 보고 계신 여러분들 많이 못 챙겨드렸죠? 다음에는 꼭 현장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여러분들은 뭐 먹으면서 봤잖아요. <laughs> 그래요, 안 그래요? 아무튼 오늘 콘서트 이후로 활동하고 또 본격적으로 투어를 가니까요. 저희가 찾아갈 테니까 너무 상심해하지 마시고 꼭 그 투어 현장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알겠죠? 여러분도 올 거예요? 진짜? 조심히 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짧게 뭐 하나 얘기하자면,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저 자신이 완벽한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답을 찾아서 떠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저에게 답이 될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제 곁에서 응원해 주시면서 있어 주시면 저는 계속해서 더 나은, 더 좋은 답을 찾기 위해서 계속해서 열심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계속 함께 해 주실 거죠? 진짜로? 저 100점 맞을 때까지 함께 해주세요. 알겠죠? 네. 아, 대답 다시 하래요, 재민이가. 자, 계속 함께 해주실 거죠? 그럼 저도 자신감을 가지고 계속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이 공연을 아무도 다치지 않고 여러분도 안 다쳤죠? 괜찮죠? 네, 이렇게 좋게 마무리할 수 있게 이번 일주일 동안 그 넘어서 한 이 두 달 전부터 고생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항상 행복하세요.
뭐 고마운 것도 고마운 거지만 이번 사실 Back to the Future와 Chiller를 되게 멋있게 가장 어떻게 보면 가장 멋있게 클리어한 멤버인 것 같아서 옆에서 보면서 되게 저도 자극을 받아가지고 이번 콘서트에서도 되게 너무너무 그냥 멋있었다를 얘기해주고 싶어서 그랬고요. 고맙습니다. 뜻하지 않았지만 좀 오래 걸리네요. 아무튼 런쥔이는 굉장히.